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개학이 사월로 연기됐다는 뉴스들 다 보았죠? Oh yeah! 라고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는 반면 또! 아, 어떡해! 라고 실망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전도사님은 우리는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모두 이 시간을 소중히 또 귀중히 여기기를 바래요. 그동안 학교와 학원을 바쁘게 다니느라고 하고 싶어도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해보는 소중한 시간으로 삼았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하고 싶었는지를 또 이번 기회에 내가 어떤 것을 해보아야겠다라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겠죠. 따라서 오늘의 미션은 나만의 계획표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남은 이 주 동안 내가 해보고 싶은 것을 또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을 한번 잘 적어보고 그것을 잘 보이는 곳에다가 딱 붙여놓으세요. 그렇다면 남은 이 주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아주 소중한 시간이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오늘도 함께 큐티라이브를 시작해 봅시다. 오늘은 삼월 십구일 목요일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분명하게 볼 때까지의 말씀이에요. 첫 번째로 말씀을 읽을 때에는 말씀 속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들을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천천히 소리를 내어서 우리 같이 말씀을 읽어봅시다. 우리 두 번째로 말씀을 읽을 때에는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등장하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하면서 우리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찾아보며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을 다 읽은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한번 복습해 봅시다. 여러분, 전도사님이 마가복음에서 중요한 키워드, 중요한 단어, 그것이 무엇이라고 했나요? 맞아요. 제자였죠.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매일마다 자신의 두 눈으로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많은 가르침들을 자기의 귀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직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깨닫지 못했어요. 그때 어떤 사람들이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을 예수님께 데려왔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모습이 좀 이상해요. 이때까지 단 한 번의 말씀만으로도 또 단 한 번만에 어떤 병도 고치시던 예수님이셨는데 예수님이 직접 그 사람의 눈에 침을 바르면서 고치셨는데도 불구하고 한 번만에 맹인의 눈을 고치지 못하신 거예요.
결국 다시 예수님께서 그의 눈에 손을 얹자 맹인은 다시 앞을 깨끗하게 보게 되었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초등부 친구들 좀 이상하지 않나요? 예수님이 지금 너무 피곤하셔서 예수님의 능력이 떨어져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니면 지금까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고친 탓에 예수님이 능력이 떨어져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맹인을 한 번만에 고치지 못하셨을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것에는 숨겨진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그 이유를 전도사님과 함께 발견하면서 오늘 본문 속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첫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통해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세요. 오늘 예수님께서 처음 맹인의 눈을 고쳐주셨을 때 그 맹인은 깨끗하게 보지 못했고 흐릿하게 고쳐졌다라고 했어요. 그것은 마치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는 것과 같았어요. 수많은 기적들을 보고 또 수많은 가르침들을 들었지만 제자들은 아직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지 못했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따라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맹인을 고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 맹인처럼 너희도 아직 내가 누구인지 제대로 모르는구나 라고 말이에요. 맞아요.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처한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만약 여러분이 어려운 일을 만나거나 또 난처한 일을 만나는 순간에 어렵다고 포기하거나 속상해하지만 말고 예수님이 그 상황을 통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생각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두 번째로 예수님은 마침내 제대로 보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삼 년 동안이나 따라다녔는데 그럼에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죠? 맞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뿔뿔이 제자들은 다 흩어져 버렸어요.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과 만난 제자들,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 하게 된 제자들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죠. 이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알도록 끝까지 포기치 않고 도우시는 분이셨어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은 마찬가지세요. 아직은 여러분이 매일마다 큐티하는 것이 어렵고 귀찮은 일일 수도 있고, 또 큐티를 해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다 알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럼에도 우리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마침내 제자들의 눈을 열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신 그 예수님께서 언젠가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보게 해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우리는교회 초등부 친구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떤 예수님의 모습을 느꼈나요? 우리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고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 함께 오늘 큐티 라이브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또 미션 하는 거 잊지 말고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